60kg부터 100kg까지 넉넉한 닥스 멜빵치마 롱원피스 코디를 소개합니다. 빅사이즈 하객룩부터 캐주얼룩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5위입니다. SAHINER 롱 멜빵 데님 스커트. 시원한 여름룩 완성. 힙업 디자인의 루즈핏으로 편안함까지 62% 할인된 2만원대의 득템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고 스타일리시함을 뽐내보세요. 4위입니다. 넉넉한 핏과 편안함을 선사하는 여성 데님 멜빵 스커트. 지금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빅사이즈, 박시 A라인 디자인으로 체형 커버는 물론 스타일리시함까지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27,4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트 벌룬 티셔츠와 멜빵 치마 스커트 원피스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사랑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해줍니다. 지금 바로 37,500원에 만나보세요. 멜빵 치마를 찾으셨다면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cammello 여성 데님 멜빵 롱 원피스. 지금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포켓과 빅사이즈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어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100kg까지 날씬하게 우아한 셔츠 멜빵 치마 원피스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구매하시면 54% 할인 혜택. 봄, 가을, 하객룩, 오피스룩 어떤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